자, 빨리 오세요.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가자 가자.
간다. 잘 봐.
야, 보여주자. 암레이스 대가
이거 올라가나 이거? 가능해 이거?
가능하냐 이거? 야야야야.
오, 오.
<laughs>
나 뭐야, 나 뭐야? 나 버텼어.
어, 뭐야?
나
왈도쿤 저기 왜 있어?
야, 왈도 뭐야 저거.
뭐야?
자, 이제 문 열렸어. 문 열렸어.
야, 왈도쿤 스쿼트 몇이냐?
뒤에.
어쩌라고요? 어여.
아, 보세요. 들려? 뭐 하고 있었어?
나 그냥 노가리 까고 있었지.
아, 할 거 없었구만.
아이, 할 거야 지금 무궁무진한데 예열 중이었어.
뭐 있었는데?
예열하고 이제 할 거 있었는데 GTA도 그 중에 하나 들어갔었어. 오케이.
잘 됐네. 그거 뭐 이런 모집해봐.
GTA 할 친구라고 말하면 되는 건가?
박냄 있네, 박냄. 나 옛날에 맨날 이 시간에 아이유 노래 딱 틀어놓으면서 막 감상 젖어가지고 노을 보면서 막 열심히 해봐야겠다 하고 이제 12월 31일 날 이제 마운트 칠리아드산 올라가갖고 새해 소망 빌고.
<laughs> 그거 요번에도 했어.
아, 올해는 안 했네.
요번에도 했어 형 그거.
했어?
사모장 새끼가 이거 그거
했어요.
<laughs> 야, 그것도 전통이다, 야.
하자고 해가지고 이씨. 아이, 그거 지금 몇 년째 이어지고 있지.
그렇죠.
아, 하러 가자 지금. 이거 왜 안 날라가 이거?
자, 아, <laughs> 정말.
아! 와, 뒤에 와.
와, 뭐야, 저 108 뭐야?
형도 이거 빨리 타요 빨리.
도킹, 도킹, 도킹.
플라이 카우. <laughs> 미쳤다. 야, 뭐 하려고, 뭐 뻘짓 하지 마, 뻘짓.
아!
뻘짓. 아, 이거 안 차지네.
아, 이거 딱 까져야 재밌는데.
그때는 그냥 one shot one kill로 한 방에 그냥 딱 찾으면은 그냥 어?
밀어버려 밀어버려.
아,
나가 떨어지고.
<laughs>
좋다, 좋다. 여기서 아!
밀어. <laughs>
<laughs> 그래, 이런 거야. 아, 이런 거야, 이런 거, 이런 슬랩스틱.
아, 개꿀잼이야.
왜 다 떨어져?
앞으로 좀 와줘.
어딘데?
요즘 요런 거는 봤나?
와, 저 뭐야?
뭐야 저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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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저거? 마리오. 어, 뭐야?
우와 우와.
요런 거는 봤나?
우와!
야, 저 메탈 슬러그 아니냐?
메탈 슬러그야?
메탈 슬러그, 메탈 슬러그.
메탈 슬러그 이거 봤나? 야, 태워줘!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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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점프도 하네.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야, 나 방금 피파에서 아이콘 카드 뜬 것처럼 놀랬다 진짜로.
기다려봐.
올라가줘요? 터지지 않아?
우와!
오.
오이.
우와, 화염방사 쏜다.
오! 오!
와!
오!
와!
오! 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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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뒤져, 막 뒤져.
야!
다 죽었다, 다 죽었다.
아, 죽어!
<laughs>
죽어!
<laughs>
아, 신기하네.
그러니까.
와, 역시 탑신병자.
아!
뭐해, 이 형은.
자세히 좀 보자.
<laughs>
그 저희 어디 가는 겁니까, 선생님?
근데 우리 어디 가요? 그냥
우리 맨몸으로 가면 맨날 마운트 칠리아드 등산했잖아.
가자, 가자, 가자.
이거 이번 연도에 한번 갔다 왔는데 사모장이랑 또 가야 되네.
못 갈 것 같은데.
우리 갔다 왔는데, 새해.
고개 숙여요.
리마스터 가자, 리마스터.
자, 빨리 오세요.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가자 가자.
뭐죠?
간다. 잘 봐.
야, 보여주자. 암레이스 대가
이거 올라가나 이거? 가능해 이거?
가능하냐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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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오.
<laughs>
뭐야, 나 뭐야? 나 버텼어.
뭐야?
나 위에.
야, 왈도 뭐야 저거?
왈도쿤 저기 왜 있어?
뭐야?
자, 이제 문 열렸어, 문 열렸어, 뒤에.
야, 왈도쿤 스쿼트 몇이냐?
아니, 눈앞에 구멍이 있는데.
어?
잠깐, 야야, 뒤로 오지 마, 뒤로 오지 마, 야.
뭐라고? 왈도쿤 뭐라고?
<laughs>
오, 님들, 님들.
오, 오,
오, 중심 잡아, 중심 잡아.
뭐 하는 거야? 올라가는 거 아니었어?
형 중심 잡아요.
박성주 아웃, 박성주 아웃.
오.
여기로 가면 되지.
그러면 쟤들이랑 따로 떨어지는데?
레이스예요, 레이스. 이거 먼저 올라가면 그 벌칙방에 올라.
좋다! 지금부터!
오케이, 지금부터 대결.
어? 시작!
어? 아.
맞아.
형, 쏘지마, 쏘지마, 형 쏘지마, 쏘지마, 쏘지마.
빨리 가는 게 좋을걸?
우린 언제나 하나였어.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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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걸어가자, 걸어.
저거 아니다.
뛰어, 뛰어.
너 잘못 선택한 거야.
저쪽, 야, 저쪽 개판인데?
너 잘못 선택한 거야.
<laughs> 저쪽 개판.
너 잘못 선택한 거 내가 분명 얘기했어.
형이 먼저 샀어. 몰라.
<laughs> 뒷자리 있어.
야, 뒷자리 남았냐? 야, 쟤네 차 타고 올라간다. 야, 기다려줘.
야,
형, 같이 가요.
인생은 직선이야.
박내와 박사형 기다리자, 박사형.
형! 날치 형!
어?
야, 오!
<laughs>
야, 이런 미친.
저 형도 업보를 눈에 떴구만.
혼자 차 타고 올라가.
아,
같이 가야지.
아니요.
아우!
야, 진짜.
하지만 저럴수록 재밌다는.
오!
<laughs> 아, 잠깐만.
딱 기다려.
이거 분명 여기까지 올 건데?
아, 근접전 내가 깐 거 내가 받았어.
<laughs>
아, 도라이네, 이거.
아, 나 굴러가, 나 굴러가, 나
형님, 그만 가세요.
어머!
굴러가, 나 굴러가.
누구야? 아!
나이스!
분명 얘기했어.
오! 오! <laughs>
형님 해보자는 거예요?
암레이스다, 암레이스.
내가 옆에서 총 쏴줄게.
그래.
아, <laughs> 잠깐만.
<laughs> 어디 가요?
쏘지 말고. 내가 다 생각이 있지. 준비를 다 해놨지.
아, 나 그 총 없단 말이야.
어차피 쟤들 저러고 있으면 시간 없으니까.
아이, 개웃기다.
아씨.
이총 사, 이총 존나 웃겨.
아, 이거 어딨지?
헬기다, 헬기다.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어디, 어디?
오, 야, 야, 잠깐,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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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온다, 온다, 헬기 온다.
여기 있다!
오, 야, 야, 야.
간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사모장이 1등이고, 그 다음이 날치형, 그 다음 왈도쿤, 박냄, 내가 꼴등이야?
2등 날치형. 야, 지뢰 소리 존나 들리는데 안 보여.
가능하겠는데?
<laughs>
이게 지금, 여기, 오케이, 여기 딱이다.
개무서워. 우와! 오케이.
마음의 준비 좀?
아! <laughs>
마음의 준비 좀?
오케이!
오케이, 도착!
오케이. 도착.
아, 씨! 내가 잘못 눌렀어. 잠깐만. 형님들, 잠깐만요.
야, 저거 낙하산 온다!
형님들! 아니, 형님들!
죽여, 죽여, 죽여!
오! 형님 사랑합니다!
뽕! 뽕!
아, 쏘지 마!
뭐, 아니, 안 돼.
뽕!
<laughs>
어디 갔어 저 형?
야, 쏘지 마!
아,
이김에.
저 형 무빙.
어디 가세요?
어디 가 저 형?
야, 무빙이 아니라 씨, 떨어지는 중이야.
<laughs> 아, 언제 와 우리
하하이.
되게 멀리 가는데?
형?
아, 어디까지 보내냐 나를 지금.
근처 그만 개자식아!
일로 와.
겁나 화려해. 뭐야 이거.
일로 와.
<laughs> 레이저 쇼다 레이저
내려와라.
오케이.
쇼.
이 새끼.
와.
레이저 쏩니다.
이거는
대가리.
우후.
예요.
튀어!
야, 레이저가 너무 아프다 야.
대가리.
딱.
대가리.
죄송해요.
대가리.
야, 레이저가 너무 아프다 야.
저 하늘에
내렸다.
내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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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렸다.
내렸다 내렸다 내렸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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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공격 준비, 공격 준비!
하고 있어, 하고 있어.
낙하산 어디 있냐?
안 피는데, 저요?
아직 안 폈어 아직 안 폈어.
핀다, 핀다.
뺐다 뺐다. 쏴!
어려워.
아, 개.
와, 진짜 무섭다.
야!
<laughs>
아! 야, 막내야, 올해 소망이나 다짐 한번 얘기해봐라.
아.
해피시티가 다시 위대하게 Be the Happy City, Be the 두촐리 Glory of Happy City.
뭐.
와!
야, 저거 그냥 죽는다!
와! 와, 와, 와!
오!
와, 멋있다.
올해 구독자 20만 반드시 돌파하고 우결 컨텐츠. 씨발.
군대나 가라!
군대.
<laughs>
<laughs>
말도 어렵다고요.
낙하산도 없어! <laughs>
낙하산 없어, 낙하산.
야.
여기도 구독, 저기도 구독, 여기 온통 내 구독자들이로구나.